네 점을 모두 연결했을 때 만들어지는 사각형은 무엇입니까? 라고 얘기했어요. 그럼 일단 네 점을 이어보지 뭐. 그쵸? 네 점 있고, 있고, 있고. 아니, 자, 여기를 A, B, C, D라고 놓읍시다. 이 D는 뭐예요? 대각선이죠. 사각형의 대 수직 이등분이 됐어. 이등분이 되고 어떻게 만났어요? 수직으로 만났어. 서로 다른 걸 수직 이등분한다. 그쵸? 이건 어떤 거의 성질이었어요? 우리가 마름모의 성질이었다 라고 알 수 있었죠? D. 사각형은 뭐다? 해 줄 수 있겠다. 그쵸? 라고 우리가 성질을 통해서 알 수 있었어요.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수직 이등분한다. 그쵸? 좋아요. 오케이.